제가 해외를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태어나서 살짝 좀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이 되긴 하는데 스물여덟이면 뭐 먹을 만큼 먹었고 나이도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, 또 처음부터 초보자 같은 실수를 한 게 버스를 타고 내리면은 지금 국제선에 내렸는데 보니까 국내선으로 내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국내선까지 일단 걸어가야 할 것 같고 일단 가보겠습니다. 코리안 에어가 대한항공인가? 아, 이게 또 초보자 같은 실수를 저지른 게 인천으로 가는 거여서 당연히 국내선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인천에서 이제 쿠알라룸푸르 가니까 국제선으로 가면 된다고 하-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다시 국제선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비가 더 많이 오네. 그래도 여덟 시 삼십오 분? 그 비행기여가지고 아직 여유는 있습니다. 다행히. 쉽지 않네. 시- 확실히 글로벌하게 가니까 쉽지 않아.